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셨죠? 예, 오늘 국내장은 뭐 분위기 괜찮았습니다. 지금 뭐 중소형주들 잘 올라가고 있고 요 분위기 그대로 십일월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네요. 십이월까지 가면 좋은데 예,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겠죠? <laughs> 네, 오늘 설명드릴 그 종목은 그린케미칼입니다. 지금 상승을 좀 하고 있어요. 최근에 많이 눌렸었는데 지난주 금요일부터 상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 이 점 육, 이 점 공육 정도 주고 있고요. 업종퍼 대비 퍼는 좀 낮은 수준 십이 점 칠육이고 업종퍼가 십사 점 이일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 엘지화학, 포스코케미칼, 한화솔루션, 롯데케미칼하고 업종 비교가 되는 이유는 이 친환경, 예, 친환경 화학 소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 이런 소재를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뭐 탄탄한 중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뭐 유기용제 화학제품, 화공약품 이런 것들 생산하는 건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 최근에 이슈가 좀 있습니다. 요 디메칠 카보네이트, 디엠씨라는 요 품목을 국내 한 이 위 정도 생산 능력을 보유한 회사예요. 그런데 요게 이제 시월 정도에 기사가 좀 났었죠. 원래 이차전지에는 양극재, 음극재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무음극재, 음극재를 넣지 않고도 이제 그 이차전지를 만들 수 있는 기, 기술을 포항공대에서 개발했다. 예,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요 정확한지는 모르죠. 아직 이제 실제적으로 이게 실용화가 된 게 아니니까 상용화가 아직 안 됐어요. 하지만 그 기술에 이 디엠씨가 많, 대부분 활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생산하는 그린케미칼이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다른 우량, 우량 대형 회사에 비해서는 피비알이 조금 높아요. 피비알은 조금 높지만 뭐 포스코케미칼 육 점 팔공이니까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최근에 소폭 감소했지만 그래도 잘 벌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작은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작은 회사들이 제가 지금 우량주 설명드리는 건 아니죠. 네, 급등성장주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급등성장주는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 규모가 작아야, 예, 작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냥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고, 자, 최근 실적은 순이익률 자체는 오 퍼센트대면 예, 이천이십일 년 오 퍼센트죠? 그리고 최근 분기도 오 퍼센트대, 뭐 화학 쪽에 이 고이익을 내는 생-, 사업은 아니다 보니까 예, 준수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예, 꾸준히 늘고 있고 당기순이익 상승하고 있고요. 매출도 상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알오이도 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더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성장하는 회사는 맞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작년 칠십일 점 오육에서 육십오 점 칠사까지 내렸으니까 뭐 이 정도면 꽤 우량한 회사입니다. 유보율도 천 퍼센트 넘어가고, 그러니까 큰 문제는 없으니, 대신 이렇게 테마와 예, 분위기로 확 탄 주식들은 고평가를 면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 회사가 돈을 좀 잘 벌어놨기 때문에 알오이가 좋죠. 십 퍼센트대에서 뭐 십구 년도 요 코로나 전이니까 이땐 또 미중무역전쟁 시기라 뭐 좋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래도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고, 상승 여력을 보시면 현재 주가 만 천팔백오십 원인데 예, 그 적정 주가 평가를 해보면 아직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오른 것 중에서도 우리가 좀 잘 봐야 되는 종목이다. 예, 너무 막 좋은 기업인데 너무 비싼 기업은 조정 때 어차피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시간이 지나도 버틸 수 있, 있는 여력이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에서 이제 그 매매 위치 평가 해볼게요. 제가 S밴드에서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이 열 가지 체크 포인트로 여러분도 직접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쓰시는 차트에 예, 이런 뭐 기본적으로 비슷한 표시가 돼 있으실 거잖아요. 뭐 볼린저 밴드도 쓰실 거고, 예, 일목균형표도 쓰실 거고, 제가 이거 일목균형표 기준선 요걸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검노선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체크 포인트를 딱 놓고 여러분들도 평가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주봉에서 추세 상승이냐? 예, 추세 상승하고 있어요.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오늘 예, 여기 C라인, 파란색 C라인을 딱 뚫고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위치상 조, 주봉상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주봉이 상승이기 때문에 일봉에서 하락을 하더라도 이, 삼 일 있다가 다시 갈 수 있어요. 더 위, 위의 시간대에서 상승인 것은 어쨌든 좋은 겁니다. 그러면 상승세가 세다는 얘기니까요. 그 다음에 상승 다이아 표시 지금 여기 하나 나왔고 요 밑에 하나 나왔습니다. 두 개 정도 나와서 뭐 아주 강력하진 않지만, 자, 이게 많지 않다는 얘기는 오르긴 올랐는데 좀 밀릴 수 있어요. 이건 분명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주봉에서 밀린다 이런 개념보다 일봉상 밀릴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 거래 대금, 이 부분이 발생은 했어요. 여기 보시면 거래 대금 빨간 게 생겼죠. 그리고 없는 부분들은, 없는 부분들은 거의 거래 대금이 없는 겁니다. 약한 거죠. 그래도 눈에 띌 만큼 들어왔는데 아직은 좀 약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시작이니까 예, 다음 이번 주 안에 봐야죠. 그래서 더 강력한 것들이 들어오면 이게 이렇게 커질 겁니다. 그래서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할 거고, P밴드, M밴드 상 위치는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 P밴드 딱 닿았어요. 그래서 윗꼬리 달고 조금 밀렸지만 이건 어차피 또 다시 올라가면 되는 문제고, 아래로 눌리더라도 여기 C라인이죠. 예, 한 만 팔백 원까지 눌리더라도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승이 이쪽 상승도 좋지만 이쪽 상승은 너무 좋죠. 예, 여기서 바닥에서 횡보. 제가 늘상 강조드리는데 여러분, 그 급등주의 기본은요, 이 횡보예요. 예, 횡보를 이렇게 꾸준히 하다가 그릇, 갑자기 튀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주봉 보셔서 이렇게 일정 구간에서 횡보, 박스 안에서 횡보한다 이런 종목은 예, 오래 걸리셔도 관찰하셔야 됩니다. 물론 까먹습니다. <laughs> 예, 차트 보다가 야 요거 체크해놔야지 하다가 왜 다음 주에 안 올라가거든요. 여기서 만약 봤다고 칠게요. 이천이십 년에 봤다고 치면 어떻습니까? 예, 막 이 년씩, 예, 일 년 정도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저는 이때 들어가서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매도하고 나와서 지금 다시 올라가는 데서 또 매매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때가 제일 좋은데 이때를 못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걸 꼭 잡고 싶으시다 그러면 항상 차트를 돌려보면서 요걸 찾으십시오. 횡보가 나오면 예, 언젠가는 급등합니다. 예, 이거 꼭 명심하시고요. 저도 이렇게 종목, 그 관심 종목에 이런 것들을 항상 넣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보면서 체크를 하니까 예, 돈 그냥 쉽게 버는 거 없어요. 예, 이런 연습 훈련과 그리고 습관이 되어 계셔야 된다. 예, 늘상 저는 올라가는 종목 찾으려고 이런 습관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추세전환봉은 아직 발생하지 않았어요. 예, 애석하게 아직은 음봉입니다. 그래서 하락을 했고, 자, 올라가더라도 어떻습니까? 이게 쭉 내려온 애들은 제가 이전에 한번 설명드렸을 건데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면 다시 쳐다보셔도 되냐? 절반입니다. 절반. 자, 여기 이제 만 팔천삼백 원이죠. 그럼 저점은 어디냐? 요 밑에예요. 아래 한 삼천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제 만 오천 원 정도 사이가 있는 거죠. 그럼 그 중간에 얼마입니까? 한 칠천오백 원이니까 여기 만 오백 원 정도. 네, 딱 요 정도잖아요. 예, 요 정도에서 쳐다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위치 왔다는 거죠. 예, 밀려서 여기 보시면 P밴드에 닿았죠? 예, P밴드에 닿아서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노선 올라갔다가 다시 좀 밀렸다가 결국은 이렇게 회복해내죠. 그러면 이렇게 회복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개인이 사서가 아니라는 거죠. 개인들은 여기서 팔기 바쁘죠. 이걸 물타기를 하더라도 강하게 못 갑니다. 이걸 끌어올리는 건 결국은 네, 세력이라는 거죠. 얘들이 충분히 매집을 한 거예요. 이렇게 내리면서 개인 물량 다 받아냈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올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게 상승하면 여기까지 가냐? 갈 수도 있지만 네, 확률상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가나요? 보통 여기 또 중간까지 갑니다. 그래서 만 사천오백 원 보시는 게 맞아요. 이 정도 보시고서 진입하셔서 여기서 매도 또 하고, 근데 나쁜 회사가 아니니까 만약에 아까 그 음극재 없는 예, 이차전지가 개발 정말 돼서 얘가 날개를 단다 그러면 이, 삼 년 있다가 날아갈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장기 보유할 생각도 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봉까지는 애석하게 없지만, 자, 에스브이 시그널에서 A급 발생은 했습니다. 바로 이전 텀은 아니고요. 한 여기 내려갔다가 하락해서 반등할 때 이 하락 구간을 잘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 여기가 아래 보시면 짙은 음영 발생했죠. 파란색 음영. 자, 그리고 예, 녹색 음영, 그 다음에 형광색 음영. 이게 에스브이 시그널 A급인데요. 요때 매수하시면 거의 최저가입니다. 예, 역시나 최저가죠. 그리고 나서 올라갔으니까 제가 늘 뭐 정말 주식이 어렵다 그러면 S밴드 차트 쉽게 쓰시는 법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냥 여기 사셔라. 세 번 정도 나눠 사셔라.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고 또 발생 안 했잖아요. 이러고서 바로 올라가는 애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최저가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조금 올라가다가 또 한번 눌려요. 최저가는 아니지만 여기 한번 비슷하게 나오죠? 예, 그리고 요 녹색 음영만 안 나왔어요. 왜? 올라갔으니까. 예, 더 떨어져야지 더 진한 게 나오는데 이렇게 회복한, 회복하는 단계죠. 그러니까 주식이 쌀 때 샀지만 회복하는 단계에서는 당연히 시그널이 약해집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눌린다고 겁먹어서 파시면 안 되는 거죠. 예, 이때 더 매집을 하셔야 돼요. 예, 추가 매수를 하셔서 가셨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가죠. 그럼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네, 쌀 때 사는 겁니다. 예, 이 타이밍을 여러분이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거죠. 그리고 여기도 어디가 있나요? 여기 보시면 요 밑에 있죠? 여기 A급 시그널이 있어요. 그럼 이 가격대가 처음 나왔을 때 어 이제 싸다 생각하시고 샀는데 여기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세 번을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한 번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S 시그널이 위쪽으로 올라왔죠. 그러면 사실 이때 사셨어도 수익은 났어요 벌써. 그쵸? 네, 반드시 수익 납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요. 그런데 다시 내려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 파도 타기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도를 하시고 여기서는 바로 위쪽 요 P밴드 쪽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C라인, 이 센터 라인을 깨고 내려올 때 매도를 좀 해야죠. 예, 그 정도 기술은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갔다 여기서 더 좋은, 예, 더 낮은 가격에 왔으니까 이때 추매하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계속 모아가시는 거는 예, 아주 좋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같은 불장에서 하시는 겁니다. 지금은 약세장이니까 이렇게 팔았다가 다시 샀다가 이런 정도는 꼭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누적 거래량 상승 계속 하고 있죠. 이 노란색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 이백사십일 평 돌파 여부, 예, 가지 않았죠. 지지 받았어요. 이백사십일 평 보라색인데 지지받고 올라왔으니까 양호하고요. 검노선하고 C라인 위치, 검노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C라인 어떻습니까? 여기 같은 위치에 있죠. 예, 좋은, 좋은 위치예요. 더군다나 검노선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C라인도 고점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거의 횡보 수준이다. 그럼 이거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충분히 안 내려오고 여기서 뭐 요 정도에 있고 C라인이 여기 있다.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검노선이 여기 있다 그러면 올라갔다가도 예, 부딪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도 생각하셔서 지금 위치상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단 P밴드 오늘 여기 터치했죠. 그래서 중기 상승 가능성은 구십 퍼센트 됩니다. 눌리더라도, 눌리더라도 이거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구십 퍼센트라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애석하게 주식은 구십 퍼센트, 우리는, 저는 그렇게 봐도 예, 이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꼭 어떻게 해요? 여기 검노선 밑으로 내려가면 만 원 이하로 내려가면 우선 오십 퍼센트 정도 손절 꼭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손절했다가 여기 빨간색 이평, 예, 그럼 한 구천 원 되겠죠. 이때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백 퍼센트 더 손절을 하시던 아니면 추매를 하시던 그거는 개인 선택입니다. 내가 더 오래 가져가서 보겠다 그러면 추매를 하시는 거고, 아니면 빨리 손절을 또 하셔야 됩니다. 자, 일봉에서는 동일해요. 추세 상승, 당연히 추세 상승 중이고요. 그 다음에 상승 다이아 표시 여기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수급거래 대금, 예, 좀 여기 일봉 보면 좀 더 디테일하죠. 예, 이만큼까지는 발생 안 했지만 중간 정도 왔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해요. 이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피엠 밴드상 위치는 주봉보단 좋지 않아요. 아직 P밴드 못 갔습니다. 그리고 추세 전환봉 발생 안 했고요. 그리고 에스브이 시그널 A급이 예, 앞에서는 발생 안 했고 이쪽에 발생했으니까, 자, 일봉상에선 여기도 발생해 주는 게 좋긴 좋죠. 당연히 여기도 발생, 여기도 발생하면 더 좋을 건데, 예, 조금 상승 구간이다 보니까 약하게 발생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어, 위아래로 좀 많이 움직이는 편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세력이 저는 깔끔한 <laughs> 세력은 아니라고 봐요. 우리 입장에서. 세력은 너무 잘하는 거겠죠. 예, 가격 갖고 놀잖아요. 올렸다 내렸다. 그럼 자기들은 싸게 매집할 수 있지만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러면 심장이 벌렁벌렁 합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아, 이거 꽤 깔끔한 녀석은 아니다. <laughs> 이런 평가를 드려요. 그리고 누적 거래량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자, 이게 상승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양봉 매수가 계속 일어나면 언젠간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눌리더라도 여기서 손절을 했다가 예, 여기 내려갔을 때 다시 사시면 큰 손해 안 보시거든요. 예, 그렇게 예, 운전을 하는 겁니다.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에요. 자동차를 가만히 세, 세워놓으면 고장납니다. 예, 계속 운전해서 어, 운행 가능 상태를 유지하듯이 주식도 그렇게 해야 돼요. 일봉 삼백일 이평 예, 오늘 돌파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괜찮고, 그리고 지금 매물대, 가장 강한 매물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 내일 만약에 이걸 돌파하면 더 높이 갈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나쁘진 않습니다. 지난 주말에 방송 드렸던 유니온 머티리얼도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래서 제가 오르는 종목을 뽑아서 말씀드리려고 노력은 합니다. 근데 그 종목이, 왜냐면 기왕 말씀드릴 거 예, 좀 오를 만한 애를 해드려야 보시는 시청자님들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실 거잖아요. 그죠? 쭉쭉 빠지는 거 말씀드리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종목 네 개 말씀드렸던 거 금호석유, 우, 그 다음에 효성 티앤씨, 그 다음에 유니온 머티리얼, 지금 오늘 다 상승했습니다. 효성 티앤씨는 한 구 퍼센트 상승했어요. 그 무거운 애가. 그러니까 다 이런 차트를 보고 저도 찾는 거니까, 아 이거 주가 올랐으니까 오른 거 아닙니까? 효성 티앤씨는 지금까지 계속 <laughs> 내려왔어요. 예, 보시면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코스피, 코스닥이 안 올랐었냐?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지금 바닥권에서 반등 시작하니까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차트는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 그걸 명심하세요. 검노선 C라인 위치 역시나 괜찮습니다. 아까 주봉하고는 좀 다르죠? 일봉에서는 좀 더 빨리 나오는 거예요. 주봉에서는 아까 여기, 여기로 보였지만 일봉에서는 벌써 다 내려왔고요. 그리고서 여기 아래 횡보 이후에 지금 주가가 검노선을 뚫고 올라갔죠. 이렇게 뚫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위에 고점인데 이 고점이 내려가는 고점이 될 수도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같이 따라 올라가요. 네, 주가가 올라가면. 근데 저는 이쪽으로 보고 있는 거죠. 왜? 추세가 지금 상승세니까. 당연히 추세가 이런 하락이면 이렇게 같이 내려간다고요. C라인하고 검노선이 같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최대한 올라가는 녀석을 찾아서 우리는 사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상단 P밴드 터치를 아직 못했기 때문에 단기 상승 가능성은 오히려 떨어진다. 그래서 내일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이거 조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꾸물꾸물 하다가 밀릴 수도 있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 원의 손절 라인을 생각하고 있다면 여기가 고통스럽겠죠. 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 밑까지. 구천오백 원까지는 나는 버텨볼 거야. 예, 얼마까지 버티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진짜 어렵습니다. 예, 저도 항상 보면 그게 어려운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늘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종목을 가지고 지금 어쨌든 상승세가 들어왔으니까 훈련을 해보십시오. 지금 또 장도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어서 지금은 열 개 사시면 세네 개 수익 나는 장이거든요. 예, 이럴 때 공부 더 하시고, 예, 주식 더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종목 평점은 우선은 차트 평가 네 개고요. 예, 재무평가 별 네 개, 그래서 최종 평가 별 네 개입니다. 그리고 장기 보유 종목으로도 충분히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자, 손절은 지금 여기서 여기 M밴드 다 왔죠? 엠티에스 상에서도 지금 M밴드는 다 왔어요. 그러면 이걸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내려갈 수도 있다. 내일 분명히 내려가거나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 만 이백 원까지는 일 차 손절 오십 퍼센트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고, 장기 보유 하시겠다 그러면 조금 더 보셔도 돼요. 저 같으면 제가 장기 보유를 하겠다고 하면 저는 여기까지는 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매물 저기 박스권으로 횡보, 횡보를 한 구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한 팔천오백 원 저는 그때까지는 볼 생각이고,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 차는 구천삼백 원 정도 손절하시는 것으로 하시고, 다 팔았다가 이때 다시 사도 되잖아요. 예, 그러면 요 안에서 손해는 보지만 여기서 다시 사서 올라가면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굳이 계속 물을 타셔서 혹시 얘가 못 올라가는데 예, 손실을 누적시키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일 차는 만 삼천삼백 원, 그 다음에 이 차는 S밴드 최상단 갈색 라인에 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매수 추천 저, 절대 아닙니다. 예, 최대한 여러분들이 주식을 음, 오르는 걸 찾아보기 위해서 훈련한다 생각하시게끔 제가 영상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뭐 확률상 지금은 예, 오르는 게 많습니다. <laughs> 말씀드리는 것 중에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뭐 어차피 투자를 하실 거면 예, 이런 거 참고하셔갖고 오를 만한 녀석을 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중장기적 투자를 위한 참고용 자료고요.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는 거 명심하시고, 예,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예, 내가 하실 수 있는 만큼 예, 투자를 하셔갖고 수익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